안녕. 어, 아롱아. 안녕, 안녕. 우리 아롱이 다롱이에요. 아롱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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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롱이 나왔어. 안녕 해봐. 아빠. 아빠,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 아롱아, 우리 아롱이 다롱이에요. 우리 초롱이. 우리 앵무새도 있고요. 안녕. 우리 소망이, 희망아. 우리 동물농장입니다. 아롱아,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아롱아. 아롱이 안녕. 안녕. 아야, 아빠 물지 말고. 안녕. 알았어. 소망이 괜찮아, 소망아. 우리 연못도 있고 구피도 있습니다. 희망아.